고맙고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할게. 고마워. <laughs> 사랑해.
이제 나는 앞으로 부인에게 평생 이렇게 해주겠다.
평생 쓰레기는 제가 다 버릴 수 있습니다.
김요한, 일로 오세요.
지금 이제 거짓말까지 해가면서 이제
아, 나이를 아가씨가 부를 거니까. <laughs> 안녕하세요. 거제에서 온 최서영입니다.
김고은입니다.
<laughs>
지원 동기가 어떻게 되실까요?
남자친구가 몰래 신청을 해줬어요.
아, 몰래 신청?
네.
여기 노래방 1등 하면 상금이 있습니다.
네.
혹시 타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타야죠.
네, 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저희는 할 수 있어요.
노래방 혹시 점수 몇 점 정도 예상하시는지?
80. 아니죠, 언니.
90.
상금 살려 100점이요.
아, 100, 상금은 내 거다!
파이팅! 오, 마이크 좋다. 왜 바로 시작되는 거야? 언니, 제가 동영상 찍어드릴까요? <laughs> 어떡해?
어두운 불빛 아래 촛불 하나, 와인잔에 담긴 약속 하나, 항상 너 곁에서 널 지켜줄 거야. 날 믿어준 너였잖아. 오, 나 바라는 건 오직 하나, 영원한 행복을 꿈꾸지만 화려하지 않아도 꿈 같지 않아도 너만 있어주면 돼. 걱정 마, 걱정 마, 언제나 언제나.
세영아, 최세영이 내 품에 안긴 너의 미소가 영원히 빛이 잃어가지 않게.
나뿐이야, 나뿐이야, 나뿐이야.
서영아, 기억나니? 너와 나의 첫 만남을?
뭐예요?
우리가 처음에 만났을 때 그때 내가 주차에 있었고 여보가 위에서 뛰어내려오는 모습은 아직도 잊혀지지가 않아. 처음에 만나가지고 그렇게 나를 보고 뛰어내려오는 모습이 우리는 처음 만나는 사이인데도 되게 연인 같은 느낌을 주는 게 되게 처음부터 기분이 좋았고 설레이기도 했었어. 그 이후로 여보 친구들이나 이제 지인이 만났을 때 여보 첫인상이 어떠냐고 물어보면은 그땐 항상 한 가지 대답만 했었지. 상콤함이라고.
두려움이 앞선 건 사실이지만
설마 이거 프로포즈예요?
최근에 우리가 이제 결혼 준비를 하면서 이제 사진들이 많이 필요해서 이 사진들을 찍은 걸 봤는데 별로 안 찍었을 줄 알았는데 막상 살펴보니까 우리가 같이 다니면서 소소하게 찍은 모습들, 그리고 여보 모습을 보니까 상콤한 모습들, 그리고 사랑스러운 모습들까지 전부 다 보는데 괜시리 흐뭇해지고 여보를 참 잘 만났다는 생각이 진짜 너무 많이 들었어. 그게.
없네요. 내 맘을 숨기기엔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아, 나 너무 울었는데. <laughs>
아쉽게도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우리가 많이 사진도 못 찍고 그다음에 사진을 찍더라도 마스크 있는 그런 모습들이 많은데 이런 모습도 그렇게 보기 좋지는 않지만 여보랑 함께 있다는 모습이 그리고 함께 같이 했다는 추억만으로도 너무 만족스럽고 행복해. 지금까지 우리 결혼 준비하면서 많은 일들이 있었고 좋은 일도 있었고 그리고 또 나쁜 일도 있었겠지만 그거는 다 지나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고 결국 우리는 준비 잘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으니까 앞으로도 또 마음에 안 드는 모습이 있더라도 그런 거에 너무 연연해 하지 말고 우리 이제 계속 같이 살 건데 이제 늘 이게 천천히 뒤도 돌아보면서 그렇게 지냈으면은 참 좋을 것 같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하나 다짐할게. 우리 이제 앞으로 결혼해가지고 같이 살게 되면은 마음에 안 드는 모습도 지금처럼 우리 계속 이야기를 하면은 다 풀릴 수 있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니까 마음에 안 드는 부분 있으면은 서로 이야기해서 알려주고 바로 고칠 수 있도록 항상 노력할 거야. 그러니까 서로 잘 끝까지 잘 서로를 지켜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 우리 평생 이쁘고 행복하고 예쁘게 살아가자.
그대는 너무 아름답죠.
사랑해, 여보야.
너는
서영아, 결혼 축하해. 나랑
뛰어다니면서
급식 먹으러 다니던 네가
부모녀가 되니까 예쁘게 잘 살고, 오빠랑 싸우지 말고 결혼 생활도
너무 부럽다. 우리도 그래요.
우리 딸 결혼을 축하해.
우리 사이
우리 딸 예쁘게 자라. 이제는 좋은 사람 만나서 결혼을 하게 된 것을 아빠는 기쁘게 생각해. 한편으로는 아빠 엄마 곁을 떠나 잘 살 수 있을 거라 걱정되지만 딸은 잘 할 수 있을 거라 아빠는 믿는다.
남편 보필 잘하고 예쁜 아이 낳아 행복하게 가정 이루기를 바랄게. 김서방, 자네가 우리 사이 된 것을 정말 고맙고 기쁘게 생각하네. 서영이 눈에 눈물 나지 않게 잘해주길 바라고 부족한 것은 서로 채워주고 이해하면서 행복하게 잘 살기를 바라네. 우리 사이 딸 사랑해.
이 딸 사랑해.
내 오랜 친구 최서영, 너 결혼하는 거 싫어요? 그래도 결혼 진짜 진심으로 축하해. 너 하면 고맙다는 생각밖에 안 나는데 내가 공무원 하면서 힘들었을 때도 너가 멀리서 진짜 큰 힘이 되어줬었는데 나는 너한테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미안해. 앞으로는 내가 너보다 더 잘할 거야, 진짜로. 그리고 오빠, 우리 서영이 평생 잘해주세요. 변하지 않고. 안 그러면 제가 찾아갈 거예요. 뚜찌빠찌 뽀레바!
서영아, 우리 막내 깜짝 놀랐지? 이게 진짜 영상이야. 사실 아직도 실감이 잘 안 나고 우리 막내를 시집 보낸다는 게 너무 설레는 일이기도 해. 우리가 비록 몸은 멀리 있지만 마음은 항상 같이 있는 거 알지?
<laughs> 결혼 준비하느라 힘들겠지만 오빠랑 잘 준비해서 예쁜 결혼하고, 그리고 종남 오빠, 서영이랑 지금처럼 행복하게 오래오래 예쁜 사랑하시고요. <laughs> 그리고 서영이가 만약에 울면 거제도 갈 거예요. 서영아, 진짜 결혼 축하해.
서영이의 결혼을 축하합니다. 야, 최서영, 놀랬지? 우리 중에 너가 처음으로 시집가서 잘 챙겨주지 못한 것 같아서 좀 미안해. 그치만 그 누구보다 너가 행복하길 바라고 그 누구보다 너의 결혼을 진심으로 너무너무 축하해. 오빠, 우리 서영이 저한테는 너무너무 소중한 친구예요.
이게 올라가실 거거든요.
그러니까 지금처럼 앞으로도 많이 많이 아껴주시고
엘리베이터
아가씨 알고 있었어요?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서영아, 진심으로 결혼 너무너무 축하해. 사랑해.
서영아, 결혼 축하해.
뭐야?
나랑 교복 입고 뛰어다니면서 교복
아직 다 안 먹었나 보다.
서영아, 사랑해!
Pulled out a ring and said, marry me, Juliet, you never have to be alone. I love you, and that's all I really know. I talk to your dad, go pick out a white dress. It's a love story, baby, just say, marry me, Juliet, you never have to be alone. I love you, and that's all I really know. I talk to your dad, go pick out a white dress. It's a love story, baby, just say yes.
I say, will you marry me? I swear that I will mean it. I say, will you marry me?
Oh yeah. 105 is the number that comes to my head when I think of all the years I wanna be with you. Wake up every morning with you in my bed. That's precisely what I plan to do. And you know one of these days when I get my money right, buy you everything and show you all the finer things in life. We'll forever be in love, so there ain't no need to rush. But one day I won't be able to ask you loud enough. I'll say, will you marry me? I swear that I will mean it. I say, will you marry me?
And if I lost everything, in my heart it means nothing. 'Cause I have you, girl, I have you. To get right down on bended knee, nothing else would ever be better, better. The day when I say, will you marry me? I swear that I will mean it. I say, will you marry me?
나랑 결혼해줄래?
언제 준비했어?
울지마, 울지마. 다 젖은다, 자. 울지마, 울지마. 이거 울지마.
이거 뭐야?
뭐야.
이거 가지고 준비한 거야? 언제 준비한 거야?
오. <laughs> 이따 말해줄게. 뭐가 많네?
어, 많아.
울지마, 울지마.
언제 준비했어?
오, 주백이. 나중에 얘기해줄게.
울지 말게.
안 추워?
추워.
신랑 한마디 해야지. 여보, 사랑해. 나랑 결혼해서 고마워.
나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장님이 드리는 추천 코드 호텔 숙박권.
오. 와우.
아, 진짜 감사합니다.
오늘 호텔 가야 되겠습니다, 바로.
축하드립니다.
신부님 혹시 오늘 예상하셨나요?
맞아요. 아니요.
프로포즈를 왜 안 해주나 생각하셨었나요?
네. <laughs> 언제 해준다 생각은 하고 있었어요.
아, 신랑님이 준비를 엄청 많이 하셨어요. 신랑님한테 감사 인사 한마디.
고맙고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할게. 고마워. <laughs> 사랑해.
뽀뽀하라는 얘기는 안 했어요.
너무 좋아가지고. <laughs>
신랑님 오늘 이벤트 성공적인데 앞으로 신부님한테 어떻게 해주실 거예요?
항상 surprise가 될 수 없겠지만 그래도 잊을만 하면 한 번씩은 꼭 챙기는 그런 남자가 되겠습니다.
사랑해.
여보 사랑해.
응.
결혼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